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지역 상관없이 전국구에서 청약이 가능한 세종시 분양 물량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 H 투, H 쓰리 블럭 두 블럭이 분양을 합니다. 추첨제 물량도 있으니 저가점자 분들이나 일 주택자이신 분들도 당첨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물량이 너무 적게 배정돼서 이 추첨으로 당첨이 어려울 걸로 생각했었는데 일반 공급 물량을 늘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분양 일정입니다. 자, 분양 일정을 보면 에이치 투 블럭이랑 에이치 쓰리 블럭이 동일합니다. 접수일도 똑같고 당첨자 발표일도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치 투 블럭 또는 에이치 쓰리 블럭 한 군데만 넣어 보셔야 합니다. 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면 일월 이십이일에 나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특별공급 접수일자를 보면 이월 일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당첨자 발표는 이월 구일이고요. 근데 여기 사업 주체에 따르면 이 입주자 모집 공고가 이월로 연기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월로 연기되더라도 이월 십구일 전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 거주 의무가 붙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기 때문에 이월 십구일 이후에 나온다면 거주 의무가 붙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월 십구일 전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입지 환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를 보면 육 다시 삼 생활권에 있습니다. 세종시는 이렇게 일 생활권부터 육 생활권까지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예 새롭게 시작하는 신도시 느낌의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도시들과는 좀 다르게 복합 커뮤니티 센터가 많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가 삼 기 신도시의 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몇 달 전에 일 다시 일 생활권에서 엠 팔 블럭 한림 프레버 청약이 있었죠. 여기도 경쟁률이 엄청났습니다. 지금 세종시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굉장히 싸게 분양되고 있어요. 작년에만 해도 세종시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죠. 지금 분양가가 그걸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여기에 꼭 청약을 넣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종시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지역이 이쪽 밑에 쪽이에요. 여기가 학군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집값 대부분이 십억을 넘습니다. 아무래도 서울이 아닌 지방 같은 경우는 이런 교통보다는 학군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여기 분들은 다 자차 타고 돌아다니십니다. 근데 서울에서는 차가 막히니까 그게 좀 힘들죠. 그리고 세종시 정부청사는 이쪽에 위치를 합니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나왔던 리더스폴의 줍줍 물량이 여기쯤에 위치를 합니다. 자, 여기 당첨되신 분은 거의 로또 당첨이랑 비슷하죠. 심지어 줍줍은 청약통장도 안 씁니다.
자, 다시 육 다시 삼 생활권을 좀 더 자세히 보면 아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근데 이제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공공청사까지 이쪽에 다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복합 커뮤니티 센터가 들어오고요. 비알티 정류장이 바로 집 앞에 있네요. 그리고 세종시도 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향후의 투자 가치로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조치원, 오송역, 그리고 대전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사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주상복합으로 들어옵니다. 에이치 투 블럭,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사 층까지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며 아파트 칠백칠십 세대, 오피스텔 백삼십 세대로 들어옵니다. 자, 아파트 면적은 전용 오 구부터 전용 백까지 있고요. 오피스텔은 좀 작습니다. 전용 이십부터 전용 삼십오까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치 쓰리 블럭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상복합으로 들어옵니다. 아파트 오백팔십 세대, 오피스텔 팔십칠 세대로 구성이 되고요. 아파트는 전용 오 구부터 전용 백십이까지 있고 오피스텔은 여기도 좀 작네요. 전용 이십부터 전용 삼십오까지 있습니다. 자, 신동아 건설이 건설을 하고요. 이십사 년도 일월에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급 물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이치 투 블럭이 칠백칠십 세대였는데 주택형이 굉장히 다양하게 옵니다. 이게 세종시가 항상 이렇게 주택을 다양하게 뽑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오구 타입, 다음으로 칠사, 팔사가 여기까지, 그리고 구십 타입이 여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총 세대수를 보면 오구 타입의 경우는 백사십 세대, 칠사는 열두 세대, 팔사 타입이 주력이네요. 오백오십 세대입니다. 자, 구십 타입부터는 추천 물량이 있죠. 전용 구십은 육십오 세대, 전용 백 타입은 세 세대를 뽑습니다. 자, 가점이 낮거나 일 주택이신 분들은 요 물량을 노려보셔야겠죠. 자, 다음으로 에이치 쓰리 블럭은 오백팔십 세대였죠. 여기도 주택형이 다양합니다. 자, 오구 타입이 여기까지, 팔사 타입이 여기까지, 구십 타입 여기, 나머지는 백십이 타입입니다. 오구 타입을 보면 이백이십 세대, 팔사 타입을 보면 이백구십 세대로 여기도 팔사 타입이 메인입니다. 자, 다음으로 구십 타입은 다섯 세대, 백십이 타입은 육십오 세대입니다. 자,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여기 물량을 노려보셔야겠죠. 얼마 전에 나온 기사를 보면 이 세종시 같은 경우는 이전 기간 특별공급 물량이 사십 퍼센트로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반 분양 물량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일월 십일일에 나온 기사를 보면 리첸시아 파밀리에 일반 분양을 늘리고 있다고 나왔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여타 특별공급 비율을 축소해 십 퍼센트 선 근접하게 맞출 듯이라고 나왔고요. 그 다음 기사를 보면 일월 십삼일에 나왔는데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 일반 분양 최대 삼백팔십칠 세대까지 늘어날 듯이라고 했습니다. 원래는 일반 분양 물량이 한 백 세대 정도였었는데 이렇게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이건 아직 확정된 사안은 아니고요. 아무래도 일반 분양을 노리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겠고, 이 특별공급 물량을 노리시려던 분들한테는 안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청약 자격 조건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투기 과열지구고 분양가 상한제 지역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일 순위 조건을 충족하셔야겠죠. 자, 일 순위 조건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전용 팔 호 이하의 경우는 가점제 백 퍼센트, 전용 팔 호 초과하는 물량에 대해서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 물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사 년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한림 프레보 같은 경우가 전매 제한이 사 년이었죠. 그리고 투기 과열지구면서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이 십 년이 걸립니다. 이월 십구일 전에 모집 공고가 나온다면 거주 의무는 없고요. 지역 우선 배정을 보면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 물량을 배정하고 나머지는 전국 어디 거주하시든 오십 퍼센트 물량이 배정이 됩니다. 자, 여기 경쟁률이 굉장히 박터지겠죠. 자, 호갱노노에서 예상 분양가랑 주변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달 전에 분양했던 곳이 여기죠. 엠 팔 블럭. 여기를 보면 경쟁률이 어마어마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분양가를 보면 평당 한 천백만 원대에 분양을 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분양가를 고려해 봤을 때 조금 보수적으로 보면 천이백에서 천삼백 사이에 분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해가 바뀌다 보니까 공시지가도 오르고 전체적으로 분양가가 좀 올랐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천이백, 천삼백에 분양을 한다 해도 분양가는 정말 저렴한 편입니다. 자, 리첸시아 파밀리에가 여기에 건설이 되는데 주변 시세를 보려고 해도 마땅한 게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봤더니 실거래가가 다 옛날에 찍혀 있습니다. 작년 구월에 찍혀 있고요. 얘 같은 경우도 작년 삼월에 찍혀 있어서 얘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작년에만 해도 엄청나게 올랐죠. 그래서 제가 직접 부동산에 전화했는데 지금 매물 나온 게 여기 하나 있어요. 하나. 삼십사 평 기준에서 십억 오천에 나온 게 하나 있습니다. 근데 호가는 집주인이 부르기 나름이라서 십억 오천이고 최근에 거래된 걸 여쭤보니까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뭐 대략적으로 봐도 안전마진이 한 오억 정도 보이죠. 그래서 아래 단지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 단지 시세를 보면 지금 뭐 지금 삼십사 평 기준에서 보고 있거든요. 팔억도 있고 그리고 칠억, 구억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연식을 보면 십칠 년식, 그리고 아래는 십사 년식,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다른 생활권의 이런 시세를 보더라도 여기는 이십 년식이거든요. 그 정도에 거래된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예상 분양가랑 안전마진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구 타입의 경우는 넉넉하게 평당 천삼백으로 잡았어요. 그러면 예상 분양가는 삼억 삼천만 원이 나오고요. 실거래가랑 호가 같은 경우는 팔사 타입에서 오구 타입으로 환산을 했습니다. 그렇게 환산을 하면 실거래가는 육억 육천, 호가는 칠억 삼천 정도로 나옵니다. 아무리 보수적으로 안전마진을 잡아도 오구 타입 기준에서는 삼억 정도가 깔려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팔사 타입을 보면 예상 분양가는 사억 삼천만 원, 평당 천삼백 정도로 잡았습니다. 근데 제 예상에는 이거보다 조금 낮아질 것 같아요. 실거래가가 구억 사천만 원, 지금 나와 있는 호가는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더라도 안전마진은 최소 보수적으로 봐도 오억 정도가 깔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입주 시점에 전세도 줄 수 있고 앞으로 미래 가치도 괜찮은 곳이라서 조건 되시는 분들은 뭐 안 써볼 이유가 없겠죠. 최소 삼억 이상의 안전마진이 깔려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예상되는 당첨 커트라인을 보자면 앞서 분양했던 한림프레보를 보시면 대략적으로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해당 지역에서 가장 낮았던 커트라인은 오십칠 점이에요. 가장 낮았던 당첨 가점이 오십칠 점이고 기타 지역에서 가장 낮았던 당첨 가점은 오십팔 점이었습니다. 최소한 당첨 커트라인은 오십 점 후반 아니면 육십 점 초반에서 끊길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향후 미래 가치는 리첸시아 파밀리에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근데 여기는 타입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눈치 싸움을 잘 하셔야 돼요. 이 공급 세대수도 보면 거의 몇 개 없습니다. 이런 데는 진짜 눈치 게임 잘 하시는 분들이 낮은 가점으로도 당첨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가점이 요 정도도 안 되시는 분들은 추첨제 위주로 노려보시고요. 자, 여기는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하고 시세 차익도 꽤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이런 곳은 가용 자금만 있으시다면 안 써볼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전국 청약이 가능한 리첸시아 파밀리에 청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